자, 십 번입니다. 자, 요것이, 자, 요 값이 정수가 되도록, 이 값이 정수가 되도록 하는 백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가 몇 개냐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밑이 생략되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밑이 생략되어 있으면 보통 우리가 십이 생략된 거죠. 밑이 십. 상용 로그라는 거죠. 자, 여러분 보세요. 여기서 문제를 딱 보고 포인트가 뭡니까? 이것을 보고 바로 우리가 볼 줄 아는 건 뭡니까? 이 점 오하고 사를 곱하면 십이 된다는 사실. 상용 로그죠. 밑이 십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십의 거듭제곱이 중요한 거 아시죠? 십이 된다는 포인트예요. 자, 그러면 얘는 앞에 이엔 앞으로 튀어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육분의 일 곱하기 이엔은 육분의 일 곱하기 이엔 예? 로그 이 점 오 더하기, 자, 얘 앞으로 튀어나오면요, 삼분의 일 로그 사. 자, 상용 로그입니다. 요건 뭐죠? 삼분의 n이죠. 삼분의 일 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건 나오죠? 삼분의 n으로 묶으면 로그 이 점 오에다가 더하기 로그 사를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로그 십이 되겠죠? 자, 그러면 삼분의 n의 로그 십. 자, 상용 로그입니다. 얘가 일이 되겠죠? 결국 삼분의 n이 된다. 자, 이것이 뭐가 돼야 됩니까? 정수가 돼야 되죠. 정수. 그러면 n은 백 이하의 자연수인데 얘가 정수가 되기 위해서는 n은 뭡니까? n은 삼의 배수가 돼야 되겠죠. 자, 삼의 배수 중에서 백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 뭐뭐가 있죠? 삼 곱하기 일부터 어디까지? 삼 곱하기 삼십삼까지 있죠. 그죠? 맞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 어, 일부터 삼십삼이니까 서른세 개가 되겠네요. 그죠? 삼 곱하기 일에서 삼 곱하기 삼십삼까지 서른세 개다.